이번 시간엔 실업인정 방법 하나인 구직활동의 활동에 관한 것을 한 가지 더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워크넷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로그인을 필히 해주어야 합니다. 메인 화면에서 보면 직업, 진로 항목으로 들어갑니다. 항목 중에 성인 대상 심리검사로 들어갑니다. 직업선호도 검사 S형부터 총 열두 가지 검사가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 제가 소개할 내용이 성인 대상 심리검사입니다. 어떤 걸 해야 하나 고민이 될 텐데요. 제가 해본 몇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저는 아이티 쪽이라 아이티 직무 기본 역량 검사를 해야 하지 않을까 하고 들어가 보았습니다. 이 검사를 하고 나면 아이티 업종에 적합한지 데이터가 비교적 상세히 나옵니다. 그렇지만 이걸 추천하고 싶지 않은 게 예전 지능검사했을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결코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시험을 보는 것처럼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 시간에 쫓기며 정해진 시간 내에 풀어야 하는 긴박한 상황으로 구십오 분을 풀어야 합니다. 문제 대부분을 다 풀지 못하고 한 챕터씩 넘어갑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검사였습니다. 두 번째 심리검사로 직업선호도 검사 S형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검사는 직업 흥미 유형에 적합한 직업 분야를 탐색해 줍니다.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문제가 나오면 좋아함, 관심 없음, 싫어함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고 적혀 있듯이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고 떠오르는 대로 응답하는 방법입니다. 소요 시간이 이십오 분이라고 되어 있지만 시간 제약 없이 총 사십이 번 문항을 풀면 됩니다. 다 풀고 나면 심리검사 결과가 나오고 저장을 눌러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됩니다.
세 번째 심리검사로 구직준비도 검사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검사는 구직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심리검사입니다. 대충 내용을 들여다보면 먼저 학력을 선택한 후 이것도 소요시간이 이십 분이라고 되어 있지만 시간의 제약 없이 총 육십칠 개 문항에 체크를 하면 됩니다. 다 선택하고 종료를 하고 나면 앞에 설명했던 것과 같이 결과가 나오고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. 이렇게 다운로드하고 나면 고용센터 홈페이지로 갑니다. 실업인정 신청 화면에서 실업인정 신청하는 방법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. 구직활동 외 활동사항에 체크하시고 과정에서 직업심리검사를 선택하면 됩니다. 다음 칸엔 인정기간 안의 날짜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 칸은 심리검사한 것을 적으시면 됩니다. 구직준비도 검사를 하셨다면 제목란에 구직준비도 검사를 기재하시면 됩니다. 아래 첨부 구비 서류에 그 전에 다운로드한 심리검사 피디에프 파일을 첨부하면 됩니다. 다음 출석일까지 수행해야 할 활동으로 하나를 선택하고 구직활동에 체크를 하셨더라도 다음 실업인정 활동은 구직 외 활동을 하셔도 무관합니다. 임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. 실업인정 당일날 다음 단계를 눌러 완료합니다. 실업인정 심리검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.